자, 오늘 또 8분 모시고 나왔는데 지금 몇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오늘 날구지 합니다. 뒤에서 바람 불고, 자, 오늘 고생들 합니다. 오케이. 자, 서울의 유사장이 오늘 많이 잡습니다. 자, 참고로 조끼는 안에 입었습니다. 자, 오늘 몇 마리째?
6마리입니다.
6마리째. 아이고. 자, 요거는 부시리입니다. 오케이. 자, 인천의 최 사장님 조금 쓸만한 거 건지나요? 옆에서 자꾸 방송을 해서 제가 대답까지 해줍니다. 어제 123 잡았습니다. 요거 부시리. 요거는 한 9자 정도는 되겠습니다. 어이구야. 오케이. 됐습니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 뭐 따문따문 올라오고 있습니다. 뭐 낚싯대 하나 불어먹고, 자, 아직까지 물이 뭐 시게 갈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조금씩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하면서 하십시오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오케이. 됐습니다. 예, 이거 좀 큽니다. 자, 주십시오. 오, 9자는 훨씬 넘겠습니다.
오늘도 우리 바다친구 조사님들, 우리 꽁지머리 선장님과 넘넘 화이팅 하셨어요. 탈없이 무사 귀향한 것을 감사드리고요. 바다가 허락하는 날 다시 뵈어요.